오늘 첫 끼.
그러니까 맛있는 거.
쌀국수부터. 아, 쌀국수 국물이 너무 좋아.
맞아.
와. 오, <laughs> 물에 들어갔어, 카레가.
개웃기네.
음.
그게 아까 그거였나? 코코넛?
닭고기 옐로우 코코넛 카레. 코코넛 맛 그렇게 강하진 않아.
진짜.
쌀국수 어때? 맛있어?
맛있어.
한번 출구로 나갑니다. 하필 비가 오지만. <laughs> 와, 이거 갖고 싶다고?
갖고 싶은데? 아니, 그거 알지? 막 저런 거 입고서 막 워터밤에 막 들어가고 싶은 사람 막 저거 입고 관계자 있잖아.
아, 아, 맞아. 어, 여기 가방 볼래?
어?
얌전해. <laughs> 곰 같아.
안에 이렇게 흰 티랑 입으면 이쁠 것 같아, 그치? 3,000원이에요, 3,000원. 여기 가격. 와우.
알리보다 싸다.
이 정도 아, 있어.
와, 2,000원.
분명히 있어.
아, 이거 뭐야?
비교해봤는데.
진짜 없음.
하나 나갔어. 이게 뭐야?
아니, 이것던데? 다 이런 거 맞나, 안 맞나?
와. 엥?
괜찮아 보이는, 아.
어, 이거 어때? 써볼까?
써봐, 한번.
근데 개 작은데?
사이즈 맞으면 사면 되지.
아. 아, 그래도 웃기다. 벗어라.
웃겨?
응.
와, 이거 뭐냐.
에반데?
<laughs>
아니, 이거 새거 같은데. 4,000원. 대박이다.
대단해.
우와, LP판.
우와.
진짜 많다.
이게. 아이, 아톰.
와, 진짜 한 손에 쏙 들어와. 리콜. 이야, 요거거든. 귀여운 요요 엄청 많아. 이거 봐.
와, 이거 그 강유민 유튜버님 그 와. 와우. 다시 또 비가 와서 그냥 계속 옷 구경하고 있는데 옷을 보면 볼수록 기가 빨리고 가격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그런 가격이 아니어서 생각보다 다 저렴한 가격대는 찾기 어렵다. 진짜 김밥집에서 떡볶이 먹을 겁니다. 어때요, 동묘?
생각보다 엄청 건질 게 많지도 않고 그냥 그렇다? 기대 이하?
네, 저도요.
삐쩍 놀랐어.
엄청 많아.
네.
오늘 동묘에서 산 가죽 자켓인데요. 105 사이즈라서 되게 커요. 근데 <laughs> 그냥 여기서부터는 자막 달아야겠다.